갈대는 배후가 없다. 임영조. 청량한 가을볕에 피를 말린다. 소슬한 바람으로 살을 말린다. 비천한 습지에 뿌리를 박고 푸른 날을 세우고 가슴 설레던 고뇌와 욕정과 분노에 떨던 젊은 날의 속된 꿈을 말린다. 비로소 철이 들어 선문에 들 듯 젖은 몸을 말리고 속을 비운다. 말리면 말린 만큼 편하고 비우면 비운 만큼 선명해지는 홀가분한 존재의 가벼움. 성성한 백발이 더욱 빛나는 저 꼿꼿한 노후여. 갈대는 갈대가 배경일 뿐 배후가 없다. 다만 끼리끼리 시린 몸을 기댄 채 집단으로 항거하다 따로따로 흩어질 반골의 동지가 있을 뿐 갈대는 갈 데도 없다. 그리하여 이 가을 볕으로 바람으로 피를 말린다. 몸을 말린다. 홀가분한 존재의 탈속을 위해.